십삼 번입니다. 자, 평행사변형이 된 모양이고요. 한 변의 길이가 이백, 다른 한 변이 삼백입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각 B가 육십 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자, 이때 우리는 두 지점 B, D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싶은 상황이에요. 자, 그림을 조금 떼어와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 도이고 우리는 비디의 길이를 알고 싶죠. 지금 여기는 이백, 그리고 여기는 삼백 되겠습니다. 자, 보조선을 어떻게 그어야 할지 고민이 많은데, 음, 육십 도라는 이 한 각을 뭐 여러분들이 잘못 보면은 뭐 이등분 한다라고 해서 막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자, 근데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두 대변의 길이, 두 대변이 평행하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더 살짝 연장을 해서 선을 한번 그어보고 생각해 볼게요. 각 B가 육십 도였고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한 변입니다. 그렇다면 동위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 각도 역시 여기도 육십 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 이번에는 D라는 점에서 이 비씨의 연장선 위에 수선을 하나 내려서 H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무엇을 하고 싶은 거냐면요. 비디, 구하고자 하는 부분이 빗변이 되도록 하는 큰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길이를 각각을 조금 구해봐야 된다는 점이 있죠. 자, 에이비와 디씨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 역시 이백에 해당하겠죠. 그러면 선분 씨에이치의 길이는요, 이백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라서 이백 곱하기 이분의 일, 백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의 길이가 백입니다. 그렇죠? 또 하나 디에이치의 부분은 이백, 빗변 곱하기 사인 육십 도예요. 그러면 이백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은 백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큰 직각삼각형을 보겠다고 했었어요. 그러면은 빗변의 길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비에이치, 디에이치의 제곱 제곱을 하면 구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계산이 조금 복잡하지만 해볼게요. x의 제곱은 삼백 더하기 백입니다. 전체는 사백이죠. 제곱 더하기 백 루트 삼의 제곱이에요.
자, 사백의 제곱은요, 십육 그리고 영이 네 개가 되겠죠. 십육만. 그 다음에 백의 제곱 만입니다. 곱하기 삼, 루트 삼의 제곱은 삼이요. 삼만이죠. 그러면 십육만과 삼만의 더 합은 십구만이고요. 자, 제곱이니까 따라서 x는 루트를 씌운 십구만. 자, 그런데 십구 곱하기 십, 백의, 백의 제곱인 거죠. 영이 네 개이기 때문에 따라서 백이 루트 밖으로 나가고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백 루트 십구. 답은 센티미터의 길이, 어, 미터네요. 그죠? 단위가 미터입니다. 자, 십사 번이 마지막인데요. 직사각형을 접는 상황을 잠깐 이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직사각형을 접는 게 이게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등변 삼각형 단원에 있었습니다. 자, 조금 더 복습을 하면 접은 상황에서 한번 볼게요. 자, 접기 전에 이만큼의 각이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 접어 올렸으니까 접힌 것이기 때문에 전후의 각이 같겠죠? 자, 또 하나. 직사각형은 당연히 두 대변이 평행합니다. 그리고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엇각 하나가 이렇게 같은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분홍색 삼각형, 겹쳐진 분홍 삼각형에서는 이게 바로 누구냐라고 말할 수 있다면 보죠. 결국은 세 개의 각이 같은데 두 각, 얘네 둘만 비교를 해보고 삼각형을 봅시다. 그러면 지금 A 부분, 여기 밑각, 두 밑각이 같은 삼각형인 거죠. 자, 그러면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 즉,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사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십사 번 문제를 풀을 때 필요합니다. 자, 종이를 접는 선으로 해서 접었다라고 했죠. 그러면은 접기 전과 후를 보면은 자, 이 부분, 하얀 부분에 있는 각도를 접어서 겹친 여기 부분의 각과 같겠죠. 자, 또 하나 직사각형에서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바로 이 하얀 부분에 있던 각의 엇각은 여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세 개 같은 각을 찾아냈고요. 따라서 겹쳐진 이 보라색 삼각형은 바로 누구냐라고 한다면 자, 삼각형 A, B, A C B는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에이씨와 비씨가 같은, 그죠? 양쪽의 변이 되는 상황이겠죠? 자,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등변 삼각형을 돌려서 보면은 C라는 꼭지각이 있고 두 밑각이 A 부분이 같았죠. 그리고 밑변의 길이가 팔 센티미터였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높이만 잘 구해서 알면은 넓이를 바로 구할 수 있겠죠? 자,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에이비라는 선분 위에 C점에서 내린 수선을 하나 잡고, 자, 그 위치를 H라고 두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 각이 몇 도인지를 알아보면은 삼각비를 구하기가 아주 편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생각을 하기가 선생님도 좀 어려웠는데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요, 사라고 하는 이 길이는 옆으로 펼쳐진 직사각형의 폭이었죠. 그러므로 사에 해당하는 길이는 이게 전부 다 똑같은 길이에요. 그런데 A라는 점에서 사라는 길이를 가진 한 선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은 수직으로 내려오고요. 이 길이가 사겠죠. 자, 그러면 삼각형을 하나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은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자, 여기가 A고 구십 도. 그 다음에 이 부분도 그냥 뭐 H, I라고 한번 그냥 둬볼게요. 이름을. 자, 그 다음에 얘는 B입니다. 자, B라는 각이 아까 우리가 같은 각 중에 하나였다는 부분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에이비가 바로 팔 센티미터가 되겠죠. 여기에서 우리가 각이 누군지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뭐냐면은 바로 sin B는 빗변분의 높이 팔분의 사예요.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죠. 자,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이 되는 값은 각은 바로 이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아이디어가 좀 나름 생각하기 어려운 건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삼십 도라는 각으로 찾아냈습니다. 바로 이게 삼십 도인 거죠. 양 끝각, 밑각이 삼십 도입니다. 자, 그러면 씨에이치의 길이를 구하기가 편해집니다. 바로 삼각비를 이용하면 되겠죠. 자, 이등변 삼각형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꼭지각에서 내린 밑변에 내린 수선은 그 두 밑변을 수직 이등분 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각각의 변의 길이가 팔을 반으로 나눠서 사, 사라는 것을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삼각비를 구하면 씨에이치 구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바로 씨에이치라는 것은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를 이용합니다. 밑변 곱하기 탄젠트 삼십 도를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사 곱하기 삼분의 루트 삼은 삼분의 사 루트 삼이에요. 자, 이게 바로 높이죠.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 지금 구하고자 하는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밑변 곱하기 높이 씨에이치예요. 그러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씨에이치. 자, 계산해 볼게요. 삼분의 십육 루트 삼 되고요. 센티미터의 제곱이 넓이 단위겠죠?